안녕하세요. 여러분은 혹시 누군가의 감정, 말, 행동에 너무 신경 쓰느라 지친 적 있으신가요? 혹은 누군가 나를 오해하거나 싫어하면 괜히 내가 잘못한 것 같고 그 감정을 어떻게든 풀어줘야 할 것 같았던 적 있으셨죠? 오늘은 그런 감정 노동에 지친 분들께 정말 딱 맞는 책을 소개합니다. 바로 미국에서 아마존 1위, 뉴욕타임스 1위를 동시에 차지한 그들의 감정은 내 몫이 아닙니다입니다. 이 책은 Let Them Theory, 즉 그들 그냥 하게 둬라는 개념을 중심으로 한 책이에요. 지금 미국에서는 이 문구가 SNS, 직장, 육아, 인간관계 조언에 정말 많이 쓰이고 있죠. 이 책을 쓴 멜 로빈스는 미국의 유명한 작가이자 방송인이에요. 그녀는 TED에서 3천만 뷰 이상을 기록한 연설을 하기도 했고요. 책의 시작은 아주 단순했어요. 어느 날 멜이 아들의 프롬 파티에 너무 관여하려고 하니까 딸이 이렇게 말했대요. 엄마, 그냥 놔둬. 그들 일이잖아. Let them. 그 한마디가 멜에게 삶의 전환점이 됐고 그걸 바탕으로 쓴 책이 지금 전 세계적인 반응을 얻고 있는 거예요. 책의 핵심은 딱 이 말입니다. Let them. 그들 하게 놔둬. 누가 나를 오해해요. 그럼 그냥 오해하게 놔두세요. 내가 모든 걸 설명할 의무는 없어요. 친구가 갑자기 차갑게 대해요. 그럼 그 친구 그렇게 하게 두세요. 내가 뭘 잘못했는지 끝까지 추궁할 필요 없어요. 가족이 내 인생 선택을 반대해요. 그래도 괜찮아요. 그들의 반응은 그들의 것이고 내 결정은 내 것이니까요. 책에서는 말합니다. 당신이 모든 사람의 감정을 받아줄 필요는 없습니다. 그들이 기분 나쁜 건 당신 때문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이게 듣기엔 단순하지만 실천은 꽤 어렵죠. 우린 늘 좋은 사람, 오해받지 않는 사람, 분위기 망치지 않는 사람이 되려고 하니까요. 근데 이 책은 말해요. 좋은 사람 되려다 망가지는 게 더 위험하다. 책에는 두 번째 키워드도 있어요. 바로 Let me. 그들을 놔두는 동시에 이제는 나에게 집중하라는 뜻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말하고 싶은 거, 내가 되고 싶은 모습. 타인을 바꾸려는데 에너지를 쓰지 말고 나를 지키는데 에너지를 쓰자는 거예요. 예를 들어 회사에서 누군가 나를 무시했어요. 예전 같으면 왜 저러지? 내가 뭘 잘못했나? 계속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아, 그 사람 감정은 그 사람 거고 난 내 일만 잘하면 돼. 그렇게 마음을 놓는 훈련을 하는 거죠. 이 책에서 제시하는 적용법도 간단하지만 강력합니다. 감정 다이어리 쓰기. 오늘 누가 날 힘들게 했는가? 그 감정은 내 것인가, 그들의 것인가? 관계 선긋기 훈련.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가? 아니라면 그냥 let them.
에너지 redirection. 누군가의 비난에 하루 종일 괴로워할 바엔 그 시간에 산책 한 번 더 나가는 게 낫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읽고 진짜 해방감을 느꼈다, 타인을 놓아주는 순간 내 마음이 편해졌다고 말해요. 어떤 챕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른들도 감정 조절 못해요. 그건 당신 책임 아닙니다. 물론 비판적인 의견도 있어요. 책 내용이 너무 반복적이다, Let Them 이론이 멜 로빈스가 처음 만든 게 아니다라는 주장도 있죠. 하지만 이 책이 수많은 사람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준 것도 사실이에요. 감정에 휘둘리고 타인의 말에 흔들리는 나 자신이 싫었던 분들. 이 책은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시선을 돌려줍니다. 그들의 감정은 내 몫이 아닙니다. 이 문장이 필요한 분들이라면 꼭 한번 읽어보세요. 오늘도 당신 자신에게 집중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는 여러분의 감정노동 경험도 나눠주세요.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감정에서 벗어날 자격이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